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매직에덴 코인인데요. 우선 매직에덴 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보시게 됐을 때 하락이 좀 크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 매직에덴 홀더 분들 심리적으로 좀 많이 힘드셨을 텐데 지금 이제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연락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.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. 우선 오늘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사실 이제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거 없는 게 차트를 백날 봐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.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펌핑이 나온다라는 건데 지금 매직이된 같은 경우에 이제 글로벌 거래소에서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나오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결국에는 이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요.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드리면서 세력들 거래하는 매뉴얼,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 드리면서 이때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지금 매직에 된 코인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대금 13억 정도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. 결국에는 1,500원 가격 깨지자마자 다시 한번 물량 쓸어 담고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. 제가 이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 봤는데 같은 자리에서 최소 10배 이상 수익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 정보 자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 번호 010-729-8020 에덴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무료발송 도와드리고 있고요. 나중에 이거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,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게 됐을 때 세력들을 펌핑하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vip 세력 정보 제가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자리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저도 이 자료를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어려웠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세력들 목표가 제가 한 분씩 공유해 드릴 텐데 이걸 이제 돈 받고 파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더 이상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저한테 신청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코인세력 시나리오 목표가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1절 금전요구 절대로 하지 않구요. 신청방법 010-729-28020. 에덴이라고 두 글자 남겨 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말을 했지만 연락 주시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고요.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겁니다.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해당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